과거를 알아두어라. 할아버지와 할머니는 내게 지난 일들에 대해 알려주고 싶어 하셨다. 두 분은 지난 일을 모르면 앞일도 잘해낼 수 없다. 자기 종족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모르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는 법이다 라는 말씀을 자주 하셨다. 이 때문에 두 분은 나에게 옛날 일들에 대해 자주 이야기해 주셨다. 정부군이 들어온 이야기며 체로키족이 비옥한 골짜기에서 농사짓던 이야기, 생명들이 싹트는 봄이 되면 열리는 짝짓기 잔치 이야기와 숫사슴과 암사슴, 수탉과 암탉이 발정나서 새끼를 갖게 되는 이야기, 또 호박이 무르익고 감이 발갛게 익고 옥수수가 여물어가는 늦가을 무렵이면 열리던 추수감사제 이야기와 자연의 이치를 따를 것을 맹세한 후에야 벌어졌던 겨울사냥 이야기도 빠뜨리지 않으셨다. 그 중에서 정부군이 인디언들을 강제 이주시킨 이야기는 이렇다. 어느 날 정부군 병사들이 찾아와 종이 조각 하나를 내보이며 서명하라고 했다. 새로운 백인 개척민들에게 체로키족의 토지가 아닌 곳에 정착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서류라고 하면서 체로키들이 거기에 서명을 하자 이번에는 더 많은 정부군 병사들이 대검을 꽂은 총으로 무장을 하고 찾아왔다. 병사들 말로는 그 종이에 적힌 내용이 바뀌었다는 것이다. 이제 그 종이에는 체로키들이 자기들의 골짜기와 집과 산을 포기하겠다는 내용들이 적혀 있었다. 체로키들은 저 멀리 해지는 곳으로 가야 했다. 그곳에 가면 체로키들이 살도록 정부에서 선처해준 땅, 하지만 백인들은 눈곱만치도 관심이 없는 황량한 땅이 있었다. 병사들은 그 드넓은 골짜기를 총으로 빙 둘러쌌다. 밤이 되면 빙 돌아 피워놓은 모닥불이 총을 대신했다. 병사들은 체로키들을 그 원 속으로 밀어넣었다. 다른 산과 골짜기에 살고 있던 체로키들까지 끌려와 우리 속에 든 소, 돼지처럼 계속 그 원 안으로 밀어넣어졌다. 이런 상태로 꽤 많은 시간이 흘렀다. 이제 체로키들은 거의 다 잡아들였다고 생각한 그들은 마차와 노새를 가져와 체로키들에게 해가 지는 그곳까지 타고 가도 좋다고 했다. 체로키들에게 남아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었다. 하지만 그들은 마차를 타지 않았다. 덕분에 체로키들은 무언가를 지킬 수 있었다. 그것은 볼 수도 입을 수도 먹을 수도 없는 것이었지만 그들은 그것을 지켰다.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그들은 마차를 타지 않고 걸어갔다.
정부군 병사들은 체로키들의 앞과 뒤 양옆에서 말을 타고 걸어갔다. 체로키 남자들은 똑바로 앞만 쳐다보며 걸었다. 땅을 내려다보지도 않았고 병사들을 쳐다보지도 않았다. 남자들 뒤를 따라 걷던 여자들과 아이들도 병사들 쪽을 쳐다보지 않았다. 기나긴 행렬이 맨 뒤쪽에는 아무 쓸모없는 텅 빈 마차가 덜그덕거리며 따라왔다. 체로키는 자신들의 영혼을 마차에 팔지 않았다. 땅도 집도 모두 빼앗겼지만 체로키들은 마차가 자신들의 영혼을 빼앗아 가도록 내버려두지 않았다. 백인들이 사는 마을을 지나갈 때면 백인들은 양옆으로 늘어서서 체로키들이 지나가는 모습을 지켜보곤 했다. 처음에는 백인들은 덜그덕거리는 빈 마차들을 뒤에 달고 가는 체로키들을 보고 멍청하다고 비웃었다. 체로키들은 웃는 사람들 쪽으로 고개를 돌리지 않았다. 그 모습을 보고 백인들도 입을 다물었다. 이제 웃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고향산에서 멀어져 가자 사람들이 하나둘 죽기 시작했다. 비록 체로키의 혼은 죽지도 약해지지도 않았지만 어린아이와 노인들과 병자들이 그 까마득한 여행길을 견디기는 힘들었다. 처음에는 병사들도 행렬을 멈추고 죽은 사람을 묻을 시간을 주었다. 하지만 점점 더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다. 그 수는 순식간에 몇백, 몇천으로 불어나 결국 전체의 3분의 1이 넘는 체로키들이 행진 중에 숨을 거두었다. 그러자 병사들은 3일에 한 번씩만 매장할 시간을 주겠노라 했다. 하루라도 빨리 일을 마치고 체로키들에게서 손을 떼고 싶은 병사들의 심정이었다. 병사들은 죽은 사람들을 수레에 싣고 가라고 했지만 체로키들은 시신을 수레에 누이지 않고 자신들이 직접 안고 걸어갔다. 아직 아기인 죽은 여동생을 안고 가던 조그만 남자아이는 밤이 되면 죽은 동생 옆에서 잠이 들었다. 아침이 되면 그 아이는 다시 여동생을 안고 걸었다. 남편은 죽은 아내를, 아들은 죽은 부모를, 어미는 죽은 자식을 안은 채 하염없이 걸었다. 병사들이나 행렬 양옆에 서서 자신들이 지나가는 걸 쳐다보는 사람들에게 고개를 돌리는 일도 없었다. 길가에 서서 구경하던 사람들 중 몇몇이 울음을 터뜨렸다. 하지만 체로키들은 울지 않았다. 어떤 표정도 밖으로 드러내지 않았다. 그들에게서 자신들의 마음을 내비치고 싶지 않았다. 체로키들은 마차에 타지 않았던 것처럼 울지도 않았다. 사람들은 이 행렬을 눈물의 여로라 부른다. 체로키들이 울었기 때문이 아니다. 낭만적으로 들리기 때문에, 또 그 행렬을 옆에서 구경하던 사람들의 슬픔을 표현해주기 때문에.
그들은 이 행렬을 그렇게 불렀다. 하지만 죽음의 행렬은 절대 낭만적일 수 없다. 과연 누가 어미의 팔에 안긴 채 뻣뻣하게 죽어있는 아기, 어미가 걸어가는 동안 감기지 않는 눈으로 흔들거리는 하늘을 노려보고 있는 아기를 소재로 시를 지을 수 있겠는가? 과연 누가 밤이 되면 아내의 주검을 내려놓고 온밤 내내 그 옆에 누워있다가 아침이 되면 일어나 그 주검을 옮겨가야 하는 남편과 장남에게 막내의 시신을 안고 가라고 말해야 하는 아버지, 그리고 쳐다보지도 말하지도 울지도 고향산을 떠올리지도 않는 이들을 소재로 노래할 수 있겠는가? 그것은 절대 아름다운 노래가 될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은 그 행렬을 눈물의 여로라 불렀다. 체로키들 모두가 그 행렬에 끌려간 것은 아니었다. 산길에 익숙한 일부 체로키들은 깊숙한 계곡이나 먼 산등성이 쪽으로 달아났다. 이들은 아내와 아이들을 데리고 끊임없이 옮겨 다니면서 살았다. 이들은 덫을 놓아서 짐승을 잡곤 했는데 군대가 들어오는 바람에 덫을 놓아둔 곳으로 돌아가지 못할 때도 많았다. 또 이들은 땅에서 부드러운 뿌리를 캐내거나 도토리를 빻아서 가루로 만들거나 개간지에서 기른 얼마 안 되는 작물을 거두거나 나무의 속껍질을 벗겨내어서 끼니를 때웠다. 가끔씩 차가운 개울물 속에서 맨손으로 물고기를 잡는 일도 있었지만 이때도 변함없이 이들의 움직임은 그림자처럼 조용했다. 그래서 설사 그 자리에 있던 사람이라도 잠깐 바람처럼 휙 지나가는 느낌 외에는 그들을 보지도 듣지도 못했다. 사실 그들은 자취를 남기는 법이 거의 없었다. 하지만 동료들끼리는 잘 찾아냈다. 우리 증조 할아버지의 가족들도 모두 산에서 자란 사람들이었다. 그들은 토지나 재산을 탐내지 않았다. 다른 체로키들이 그러했던 것처럼 그들이 원했던 것도 오로지 산속에서의 자유로운 생활뿐이었다. 증조 할아버지가 증조 할머니를 만난 이야기는 할머니가 해주셨다. 어느 날 증조 할아버지는 계곡 둑 위에서 아주 희미한 흔적 하나를 찾아냈다. 그것을 본 증조 할아버지는 집으로 가서 사슴 뒷다리를 가져와 흔적이 있던 자리에 놔두었다. 총과 칼도 그 옆에 함께 두었는데 다음날 아침에 다시 가보니 사슴 뒷다리는 온데간데 없고 총과 칼만 그 자리에 그대로 있었다. 게다가 그 옆에는 기다란 인디언 칼 한 자루와 도끼까지 나란히 놓여 있었다.
증조 할아버지는 그것들을 그대로 놔둔 채 집에 가서 옥수수를 가져왔다. 할아버지는 옥수수 자루를 무기 옆에 놓고 오랫동안 서서 기다렸다. 오후 늦게 그들이 조용히 다가왔다. 나무 사이를 걸어오다가 잠시 멈추어 주위를 살핀 다음 다시 앞으로 걷는 식으로 하면서 말이다. 증조 할아버지가 손을 내밀며 그들에게 다가갔다. 그러자 남자, 여자, 아이들까지 모두 합쳐 12식구나 되는 그 집 사람들도 모두 하나같이 손을 내밀며 걸어왔다. 마침내 그들의 손과 증조 할아버지의 손이 맞닿았다. 할머니 말로는 서로 손이 맞닿기까지 꽤 먼 거리였는데도 그들은 그렇게 손을 내밀면서 걸었다고 한다. 얼마 안 있어 키가 훌쩍 자란 증조 할아버지는 그 집의 막내딸과 결혼했다. 두 분은 히코리나무로 만든 지팡이를 함께 붙들고 혼인 서약을 한 다음 그 지팡이를 평생 동안 집안에 잘 모셔두었다. 증조 할머니는 찌르레기의 붉은 깃털을 항상 머리에 꽂고 다니셨기 때문에 붉은 날개라고 불렸다. 버드나무처럼 날씬했던 증조 할머니는 저녁이 되면 항상 노래를 불렀다. 증조 할아버지는 존 헌튼 모건 장군이 이끄는 남부군 특공대에 가담하여 보이지 않는 머나먼 곳에 앉아 자신의 종족과 집을 위협하는 얼굴 없는 유령 연방군에 대항하여 싸웠다. 말년의 증조 할아버지의 머리는 하얗게 새었다. 몸도 무척 쇠약해져 오두막집 틈새로 겨울바람이 파고들 때마다 옛 상처가 도지곤 했다. 증조 할아버지의 왼쪽 팔에는 기다랗게 팬 칼자국이 있었다. 마치 소 잡을 때 내리치는 도끼처럼 그렇게 억세게 쇠칼이 할아버지의 팔뼈를 내리쳤던 것이다. 상처는 아물었지만 뼈의 통증은 기회 있을 때마다 고개를 들었다. 그렇게 뼈가 욱신거리고 아파오면 증조 할아버지는 어김없이 그 상처를 만들어낸 정부 사람들을 떠올리곤 했다. 켄터키 전투에서의 그날 밤, 소년병이 쇠에 달근 쇠꼬챙이를 상처에 대어 피를 멈추게 하는 동안 증조 할아버지는 반동이 넘는 물을 마셨다. 하지만 피가 멈추자 증조 할아버지는 다시 말 안장에 올라탔다. 그러나 뭐니뭐니 해도 제일 끔찍한 흉터는 발목에 있었다. 증조 할아버지는 발목을 쳐다보기도 싫어하셨다. 발목뼈는 작은 탄환이 뚫고 지나가면서 완전히 으깨버리기에는 너무 크고 성가신 존재였다. 하지만 증조 할아버지는 그 당시에도 부상을 당한 것도 모르셨다고 한다. 오하이오에서의 그날 밤 한 기병대원을 휩쓸고 지나간 것은 야생마처럼 끓어오르는 뜨거운 투지였다. 티끌만큼도 두려움이 없었다. 혈관은 오로지 환희로 고동쳤다. 빠른 속도로 질주하던 말이 땅을 차고 가볍게 뛰어오르자 바람이 폭풍처럼 얼굴을 때리고 지나갔고 증조할아버지의 가슴 깊은 곳에서는 거칠고 찢는 듯한 저 반골의 인디언 고함 소리가 저절로 터져나왔다. 무릎 밑이 날아갔는데도 몰랐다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때문일 것이다. 발목에 총을 맞은 것도 모르고 증조할아버지는 40km 정도를 더 가면서 어두운 산골짜기를 정찰했다고 한다. 임무를 마친 증조할아버지가 말에서 내리려고 발을 땅에 딛는 순간 갑자기 다리가 퍽 하고 꼬꾸라졌다. 살펴보니 구두 속이 우물물을 담은 두레박처럼 피로 가득 차 출렁이고 있었다. 그제서야 증조할아버지는 발목이 다쳤다는 것을 알았다. 증조할아버지는 자주 이날 밤의 돌격을 떠올리곤 하셨다. 그때 생각을 하다 보면 자신이 절름발이가 되어 지팡이를 써야 하는 데 대한 혐오감을 그나마 누그러뜨릴 수 있었다. 제일 심한 상처는 옆구리 부분의 내장 속에 있었다. 그곳에는 끄집어내지 못한 납탄이 들어있었다. 그 납탄은 옥수수 자루를 갉아먹은 들쥐처럼 단 한 번도 멈추는 법 없이 밤낮으로 증조할아버지의 육체를 파먹어 들어갔다. 드디어 그 납탄은 증조할아버지의 몸속을 완전히 갉아먹고 말았다. 이제 머지않아 사람들은 그를 산골 오두막집의 마룻바닥에다 누이고 도살당한 황소처럼 그의 배를 가를 것이다. 증조할아버지도 그 사실을 알고 계셨다. 사람들은 마취제를 쓸 엄두도 내지 못한 채 산에서 빚은 술 한 사발만을 들이키게 하고 나서는 그의 배를 갈라 고름이 가득 고인 썩은 살덩이를 끄집어낼 것이다. 그리고 나면 그는 피로 흥건한 그 마루 위에서 그대로 죽어가리라. 마지막 말도 끝내 하지 못한 채. 하지만 사람들이 죽음의 고통 속에 있는 그의 팔다리를 붙잡고 있는 동안 늙었지만 강건한 그의 육체는 활줄처럼 팽팽하게 굽어오를 것이며 그의 목에서는 증오스러운 정부를 향한 열정적인 반역자의 야만스러운 고함소리가 터져나올 것이다. 그는 그렇게 죽어갈 것이다. 사실 정부가 그를 죽이는 데는 40년이란 세월이 필요했다. 19세기가 죽어가고 있었다. 피와 투쟁과 죽음의 시대였던 19세기가, 증조할아버지가 온몸으로 맞부딪히고 판단했던 그 세기가 죽어가고 있었다. 이제 또 다른 사람들이 자기네의 시선을 들첩고 걸어갈 새로운 세기가 다가오고 있었던 것이다. 하지만 증조할아버지는 과거, 오로지 체로키의 과거만을 알고 있었다. 그의 맏아들은 인디언 거주 지역으로 쫓겨났고 둘째 아들은 텍사스에서 죽고 말았다. 이제 애초에 그러했던 것처럼 그의 곁에 남은 사람은 붉은 날개와 막내 아들뿐이었다. 그는 여전히 말을 탈 수 있었다. 모공 특공대 시절에는 말을 타고 5칸 울타리를 뛰어넘던 증조 할아버지였다.
그에게는 아직도 덤불에 꼬리털을 남겨 추적당하는 일이 없도록 말꼬리를 치켜들게 한 채 달리는 습관이 있었다. 하지만 갈수록 고통이 심해져 예전과 달리 술로도 고통을 잠재울 수 없었다. 통나무 마루바닥에 사지를 큰 대자로 벌리고 드러누워야 할 때가 다가오고 있었던 것이다. 차가운 바람이 히코리나무와 떡갈나무의 마지막 잎새를 때려대고 있었다. 그 겨울날 오후 증조 할아버지는 막내 아들인 할아버지와 함께 계곡 중간쯤에 서 계셨다. 그래도 증조 할아버지는 이제 더 이상 산을 오르지 못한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셨다. 두 사람은 하늘을 배경으로 산등성이 위로 앙상하게 벌거벗은 채 뻣뻣하게 서 있는 나무들을 쳐다보았다. 겨울 해가 어떻게 지는지 연구라도 하는 사람처럼 두 사람은 서로의 얼굴을 쳐다보지 않았다. 너에게 남겨줄 게 별로 없구나. 증조 할아버지는 낮은 소리로 웃으셨다. 저 오두막집에서 건질 수 있는 거라고 해봐야 손을 녹이려고 불쏘시개를 뒤적거리는 정도일 테니. 이제 아들은 산에 대해 연구라도 하는 사람처럼 산에서 눈을 떼지 않고 가만히 대답했다. 그럴 겁니다. 넌 다 큰 산의 자식이야. 거기다 딸린 식구까지 있고. 그러니 이러쿵저러쿵 잔소리할 필요는 없을 성 싶다. 다만 우리가 믿는 걸 지키려고 할 때는 한시바삐 손을 내밀어 다른 사람과 손을 잡도록 해라. 우리 시대는 같다. 지금 오고 있는 너희들의 시대가 어떻게 될지 나로서는 알 수 없어. 그 시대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도 모르겠고 너구리 잭도 그럴 거다. 그런데 너한테 남겨줄 것조차 없으니. 하지만 아마 산만은 언제나 변함없을 거다. 너는 누구보다 산을 좋아하니 다행이고 우리는 자기 감정에 솔직한 사람이 되어야 한다. 명심하겠습니다. 아들이 조용히 대답했다. 마지막 햇빛이 산등성이 너머로 사라지고 나자 살을 애는 듯한 바람이 몰아쳤다. 이제 노인은 입을 떼기조차 힘들었지만 다시 말을 이었다. 그리고 아들아, 난 너를 사랑한다. 아이킨예. 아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늙고 앙상한 노인의 어깨를 팔로 감쌌다. 이제 계곡에 드리워진 그늘은 한층 더 진해졌고 양 옆에서 굽어보던 산봉우리의 시커먼 윤곽선도 어둠 속에서 묻혀갔다. 두 사람은 그 자세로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증조 할아버지는 지팡이로 땅을 짚으면서 계곡에서 오두막까지 걸어내려왔다. 이것이 할아버지가 증조 할아버지와 함께한 마지막 산책이었으며 마지막 대화였다. 나도 할아버지 할머니를 따라 증조 할아버지와 증조 할머니의 무덤에 여러 번 가보았다. 그 무덤들은 흰 참나무가 서 있는 높은 산등성이에 나란히 앉아 있었다.
가을이 되면 무덤가에서 무릎까지 쑥쑥 빠질 만큼 낙엽이 쌓였다. 그러다 무정한 겨울바람이 불기 시작하면 모두 다 날아가 버리긴 했지만, 그리고 나서 봄이 오면 강인한 인디언 제비꽃들이 땅을 뚫고 나와 작고 푸른 꽃을 피운다. 자신들의 시대를 격렬하게 끈질기게 살아간 영혼들을 머뭇머뭇 위로라도 하는 듯이. 히코리나무로 만든 혼인 지팡이도 군데군데 흠집이 나긴 했지만 부러지지 않은 채 그곳에 꿋꿋이 서 있다. 그 지팡이에는 그분들이 슬플 때나 기쁠 때 싸웠을 때마다 표시해둔 자국들이 가득 새겨져 있었다. 그 지팡이는 그분들의 머리맡에서 두 분을 하나로 묶어주었다. 지팡이에 새겨진 두 분의 이름은 워낙 작아서 무릎을 꿇고 자세히 들여다보고서야 읽을 수 있었다. 두 분의 이름은 에단과 붉은 날개였다.